야, 근데 가사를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, 이거는. 막 영어는 계속 중간에 들어가고 이 영어는 아, 뭐 알지도 못하겠는데 보니까. 어, 글씨도 왜 이렇게 조그맣게 뽑았어. 아이씨.
I just wanna feel it.
I just.
내가 뭐라고 했는데?
just.
야, 다 이렇게 발음해. 야, 영국 가보니까 이걸 다 발음하지 않더라, 말할 때. Oh, what you waiting?
Waiting.
Waiting? Waiting 뭐야?
기다린다고.
Waiting. 아, waiting for 플라자.
불라자라니. <laughs> 블레이즈지. 브라자라니. 머릿속에 저 브라자 이런 거밖에 없어? 아, 씨.
야, 새끼 영어 잘하네.